나라를 멸망시킨 바로 서시입니다.
서시.
자,
이름만 들었을 때 과연 얼마나 예쁜지.
사진은 안 남아있고 그 그림이 남아있는데 저게 서시거든요.
초상화. 그럼 잠깐만.
와, 우리가 생각하는 막 미녀 막 그런 느낌보다는 약간 좀 청순한 느낌이 나고.
근데 되게 이렇게 힘없어 보여.
낚시하고 빨래하고.
그러니까요. 그렇고 저렇게 힘없고 청순한 이미지의 미녀가 어떻게 나라를 망가뜨리죠?
되게 힘없어 보여.
자, 지금 이 서시는 언제 인물이냐면 그 춘추 전국시대에서 춘추시대 사람인데 춘추시대 때 중국에는 크게 가장 강력한 국가 5개 국가가 있었어요.
네.
잠깐만. 위촉 오 여긴가?
그건 삼국지.
그러면 명, 당, 청,
그건 순서대로.
그거는 나중에 통일왕조.
나중에 그건 2000년 후에.
자축.
임묘, 신사,
뭐라도 해라.
그리고 제가 할게요.
뭐라도 하자.
자.
갑을병.
야, 그걸 뺐냐.
5개 나라가 있었는데 오늘 포커스가 어디냐면 오나라와 월나라예요. 오나라, 오나라는 아니요.
그 오나라가 오나라예요? 아, 다른 나라예요?
이건 다른 얘기지만 대장금도 가공의 인물이에요.
네. 뭐라고요? 아니, 이 세상에 진짜가 없단 말이요!
자가가 반친다, 자가가.
아니, 내가 지금까지 그럼.
왜냐면 일단 인원수가 많기 때문에.
와. 와, 미쳤다.
다시 돌아와가지고 오나라, 오나라가 아니라 지금 상하이 바로 밑에 남부 중국에 오나라와 월나라가 딱 붙어 있었어.
그 오나라는 오나라 아닌 거죠? 네.
있었죠.
라이벌이었겠네요.
돼요.
그러니까 근처에 있는 나라 중에 사이좋은 나라는 없어.
맞아요.
맞아요.
항상 싸워. 자, 그러면 서시는 오입니까 월입니까?
자, 서시는 여기 밑에 월나라 출신이었어요.
아, 야, 이렇게도.
야, 얼마나 둘이 치고받고 전쟁을 많이 했겠어요. 오나라랑 월나라랑.
네.
네.
그거고,
그 사이 안 좋은 게 이렇게 유명할 정도면 진짜 정말 나빴나 보다.
아유, 특히 이제 월나라 왕 구천이라는 왕이 있었어요.
네.
월 구천으로 외우시면 돼.
월 9천이면 뭐 연봉이 <laughs>
월나라
연봉이 거의
월
거의 10억이네, 10억.
1억이죠.
월구천.
9천이면
월 9천으로 가야 돼.
외우기 쉽네요. 외우기 쉬워요.
월나라 9천, 월 9천.
요걸 대결 구도를 좀 아셔야 돼요. 월 구천, 오나라는 부차,
월 9천.
부차.
오부차.
오부차.
부차.
오부차.
라이벌이에요.
아, 월 9천, 오부차.
월구천, 오부차.
아, 뭔가 강력해 보인다, 이름이.
강력해 보여. 일단 이
네.
네.
오부차부터 월나라가 원수야.
네.
예.
왜냐면 자기 아버지, 부차 왕의 아버지를 월나라가 죽였어.
아.
대를 이어서 이어지는구나.
그러니까 그래서 나온 게 이
그렇죠.
와.
오부차가 뭐랬냐면 편안한 침대에서 자지 않을 것이다.
어허.
장작을 쌓아라. 난 장작에서 눕는다.
와.
누울와 장작신, 와신. 오나라의 부차가 와신 만들어냈어요.
그럼 상담.
상담 나올 거예요, 지금요. 이제 월구천이 치고 들어가요.
네. 네.
너희들이 야 우리 한번 1등이 누구냐 한번 겨뤄보자.
어허.
당연히 둘이 붙었겠죠.
부모의 원수.
부모의 원수.
어.
오부차와 월구천
월구천.
전.
빵 붙었는데 월구천이 박살이 나버려요.
오, 역시 와신상담.
원수 갚았어. 원수 갚았어.
효과가 있어.
원수 아파서 아버지 원수.
어.
리벤지.
이제 월구천이 인질로 끌려가요.
어머.
와, 대박.
와이프랑 함께 끌려가.
어.
상황이 이렇게 된 거예요.
네.
아.
어떻게 해서든지 탈출을 해야 되잖아요.
예.
월구천이.
예.
탈출할 수 있는 기회가 옵니다. 약간 월구천이 의술을 좀 배웠거든요.
네.
약간 중병이 걸렸어, 오부차가.
음.
내가 이 방법을 써야 되나? 대왕! 월구천 왔나? 왜 왔나? 제가 월나라에 있을 때 의술을 좀 배웠는데 아픈 사람의 환자의 변을 맛보면은 그 사람의 몸 상태를 알 수 있다. 듣고 배웠습니다. 그래서 대왕께서 응가를 하시면은 제가 맛을 보고
아 근데 그러니까 왕의 환심을 사기 위해 그렇게까지 노력을 한 거네.
아, 근데 왜 먹겠다고 한 거예요?
이게 찬스라고 생각하고.
직발.
이게 아니라 이게 지금 그 사마천이 쓴 사기라는 데 나와 있는데
다이렉트.
그럼 정사네, 정사.
아.
정사예요. 어느 정도였냐면은 설사를 한 바가지를 넣었대요.
어. 네.
어허.
궁 안에 냄새 진동을 하는 거예요.
어.
신하들도 어우 냄새. 근데 월구천 가가지고 제가 맛을 보겠습니다.
헐.
완샷을 한 거예요.
어머, 어떡해. 어, 어떡해. 어, 어떡해. 어.
근데 진짜 찍어 먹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너무
근데 그 정도로 뭔가 보여주기 showing을 한 거지.
그렇죠.
예.
이걸 보고 오부차가 감동을 한 거예요. 저 봐라, 저 봐라. 나에 대한 충성심이 얼마나 저렇게 높았으면 저걸 이렇게 완샷을 때리냐.
똥을.
쟤 풀어줘.
예.
그래서 풀려나요.
어, 진짜?
네.
아.
3년이 걸렸어, 3년 풀려날 때까지.
야, 3년 걸렸으면 그 3년 동안 월구천이 정말 칼을 갈았겠네요.
야. 아 근데 진짜 풀려났으게 망정이 솔직히 얼마나 굴욕이야 그게.
그렇죠. 한 나라의 왕이었는데 장난
나도 왕인데.
그렇죠.
아니었겠는데요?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 월나라에 돌아왔어요, 3년 만에.
쌓인 게. 네.
어.
뭘 준비해야 될까, 이제?
전쟁 준비해야죠.
복수지.
복수, 리벤지.
리벤지지. 어떻게 복수하냐면 일단 복수 전에 여봐라! 나는 밥을 안 먹겠다.
응?
곰쓸개 가져, 곰쓸개.
아.
아, 그 아픔을 기억하려고 계속.
결기를 보여주는 거지.
그래서 월구천이 돌아와가지고 매일매일 밤에 잠들기 전에 곰쓸개를 핥아요.
네.
어머.
이 핥을상 웅담담, 쓸개담, 상담.
아. 상담.
그래서 앞에 와신 상담이 이때 완성이 돼.
근데 여기서 구천이 그냥 혈기만 가지고 복수를 계획한 게 아니라 굉장히 체계적인 복수를 계획한 거죠?
오부차라는 저 인간이 또 여인을 좋아한다고 들었다. 야, 오부차가 넘어갈 만한 미인 나가서 스카우트를 해와라. 그래서 선발된 게 바로 서시예요.
드디어 여기서 미인계가 나오는군요.
어떻게 발견한 거예요, 서시를?
아.
그냥 길에서 발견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나가요.
네.
나갔는데 빨래를 하던 서시를 발견을 해. 빨래를 하는 저런 그런 평민의 모습도 저렇게 아름다운데 저기에 메이크업을 시키면 얼마나 아름다울까. 스카우트해와. 근데 얼마나 아름다웠냐. 이 얘기가 있는데 이런 얘기가 있어요.
네.
개울가 있잖아요.
네.
밑에는 뻐끔뻐끔뻐끔 물고기들이 있잖아요.
네.
뻐끔 뻐끔 뻐끔. 물고기가 서시의 미모를 보고 너무 아름다워가지고 뻐끔 하는 걸 까먹은 거야.
네. 네.
그래서 물고기가 꼬르륵 가라앉았다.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심어 서시.
그래서 붕어 대가리라고 하는 거예요.
요거는 약간 그 과장이 심한 것 같은데.
아니 근데 뭐 그만큼 아름답다는 건데.
SG가
그렇죠. 아니 근데 복수를 위해서 이렇게 미녀를 찾은 거면은 그냥 얼굴만 이뻐서가 아니라 뭔가 똑똑해야 되지 않아요?
과장을 해도 어떻게.
노래, 춤 다 가르쳐요. 서예.
아, 가르쳐요?
근데 이제 오나라에 그냥 투입해. 근데 투입한다고 해서 왕을 어떻게 만날 거야?
맞아.
맞아.
어떻게 투입?
후궁
네.
네네.
비슷하게 들어가요.
네.
들어간 다음에 철저하게 교육을 받고 왔잖아요. 춤, 노래, 술 이런
어.
음.
것들이요.
네.
홀딱 빠져요.
네.
홀딱 빠져가지고 오부차가 정사를 다 놔버려요.
음.
오늘도 나는 정사고 뭐시기고 나는 오늘 서시랑 논다.
어.
풍왕을 올려라.
그렇지.
이러니까 당시 오나라의 오자서라는 충신이 있었거든요.
어.
네. 와서 대왕한테 간언을 합니다. 대왕! 지금 저 삐입은 월나라에서 보낸 스파이입니다. 그걸 못 보십니까, 전하?
어.
그러면서 이 서시 뺨을 때려요, 오자서가.
어.
어머.
내 이 삐입!
어.
진짜?
네가 스파이지?
너!
이런.
네 스파이지?
어떻게 알았지? 어떻게 알았어?
에? 오부차가 모르고 오히려 오자서를 더 혼내요.
몰라.
내 이놈! 너 지금 내 대왕의 여인 보고 지금 뭐하는 짓이냐?
어.
뺨을 때려! 너 근신이야!
어머.
이런 식으로.
충신을 못 알아보고.
이게 망조지, 망조.
망조야. 점점점 빠져들어요. 껴안으면서 안기면서 대왕, 오늘은 저 너비아니 먹고 싶다. 나 보석으로 치장된 궁 하나 지어줘.
야.
우.
어. 그래서 결국 지어줘요?
그래가지고 보석으로 치장된 궁전까지 지어줘요.
야, 세금이 그냥 확 잘 타는구나, 그냥.
와. 진짜 단단히 빠졌구나.
네.
그럼 나라가 굉장히 혼란에 빠져 있었던 거고.
예, 예.
그럼 오자서가 근신하고 가만히 있었나요?
그래서 아니요.
충신인데?
오자서는 목숨 걸고 간언을 해요.
응.
대왕!
어.
스파이라니까요, 스파이!
어.
열받아요, 오부차가. 너 지금 대왕의 권위에 지금 도전하는 거냐?
음.
그러면서 오자서의 숙소에 칼을 한 자루 보내줘요.
어?
설마.
스스로 목숨 끊으라 이거.
<gasps> 충신을.
충신을 죽여요.
역사가 이렇게 갈리는구나.
그래서 오자서가 죽을 때 뭐라고 했냐면, 내 죽은 다음에 내 눈은 이 오나라 궁궐 문 위에 올려놔라. 오나라가 망하는 것을 내 두 눈으로 똑똑히 볼 것이다.
야,
와.
진짜 충신 중에 충신.
열기 있네. 진짜 충신이다.
충신이에요, 네. 그래서 기원전 478년에 대규모 월나라 군대가 쳐들어와가지고 오나라를 멸망시켜요.
아.
와.